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토트넘에서 이제 좀 떠날 것으로 예상되는 에메르송 로얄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에메르송 로얄에 대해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어, 일 티어 기자 로마노 기자 다들 아시죠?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가 이제 에메르송에 대한 이제 소식을 방금 전에 오늘 새벽에 띄웠습니다. 이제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요, 이제 토트넘은 페드로 포로의 새로운 백업 옵션을 갖기 위해서 새로운 라이트백을 찾고 있기 때문에 에메르송 로얄이 떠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분명히 어, 토트넘은 포로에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라고 소식을 전했고요. 계속 보면요. 그렇지만 어, 토트넘은 경쟁력을 얻기 위해서 이제 포로를, 그러니까 포로만한 선수 한 명을 이제 더 원하고 있고, 그래서 에메르송 로얄은 떠나야 됩니다. 이제 에메르송의 계약 기간은 이제 이 년이 남아 있는 상황인데, 이제 에이씨 밀란이 이제 에메르송 로얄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씨 밀란은 에메르송 로얄을 이제 그 에이씨 밀란의 새로운 라이트백 명단에 포함시켰고, 이제 에이씨 밀란은 어 이제 그 로얄을 영입하기 위해서 협상을 빨리 진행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월 달에 이제 그, 그 에메르송 로얄의 이적은 실현될 수 있지만, 에메르송 로얄은 어 여름에 토트넘을 떠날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라면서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토트넘을 떠날 수 있다. 그, 그런 상황인데 에이씨 밀란이 에메르송 로얄을 이제 노리고 있다. 이제 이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제 토트넘 입장에서는 이제 어, 에메르송 로얄을 팔아버리면서 이제 리빌딩 할 수 있는 자금을 얻을 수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에이씨 밀란과 연결된 에메르송 로, 로얄이었는데 이제 다음 후속 소식에서 깜짝 놀라는 어마어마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메르송 로얄이 바이에른 뮌헨과 연결이 되고 말았습니다. 와, 지금 말도 안 되죠? 일단 빌트, 독일 매체 빌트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바이에른 뮌헨은 토트넘의 라이트백 에메르송 로얄에게 관심이 있다. 지금 더 프리미어리그 측은, 그러니까 토트넘 측을 말하는 거겠죠. 반복적으로 이제 브라질리언 에메르송 로얄을 팔라고 팔기를 원하는데 약 이천구백만 유로, 한화로 따지면은 사백이십칠억에 팔기를 원하고 있다. 그리고 이 에메르송 로얄을 에이씨 밀란과 그리고 유벤투스도 이제 노리기에 영입하려고 관심이 있다. 이제 라는 소식이 요번에 이제 빌트, 독일 매체 빌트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아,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토트넘에서 요번에 어, 다음 시즌 이제 토트넘을 어, 리빌딩하기 위해서 이제 팔라는 선수 중에 한 명으로 거론이 되고 있는데, 어, 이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팔리면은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는 좋거든요. 근데 이제 하필이면은 이제 김민재 선수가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랑 연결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식이 전해지자 어, 이 지금 게시물에, 이 트윗 게시물에 약 십사만 팔천 조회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이에른 뮌헨 팬들은 약 댓글을 약 삼백 개 가까이 달면서 이제 로얄이 지금 바이에른 뮌헨과 연결된 것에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는데, 반응이 참 재밌더라고요. 이 반응 한번 살펴보시면은 그럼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에메르송 로얄과 연결이 되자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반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한 팬은 어, 신이시여 로얄은 그냥 안 됩니다 라고 반응하는 팬이 있었습니다. 로얄은 그냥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댓글에 대댓글을 단 다른 팬들의 반응을 한번 알아볼까요? 어, 일단은 보시면은 진정하세요. 어, 에메르송 로얄은 이제 보우나 사르를 대체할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이제 바이에른 뮌헨의 오른쪽 라이트백으로 보우나 사르라고 지금 이제 백업 멤버가 있거든요. 이제 그 백업 멤버를 에메르송 로얄이 대체하게 될 것이다. 이제 진정해라. 에메르송 로얄 선발 아니다. 이렇게 이제 다른 팬을 위로해주는 이제 바이에른 뮌헨 팬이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토트넘 팬이 등장하거든요. 이게 재밌는데, 어, just yes, 제발 데려가세요. 그냥 데려가세요. 이렇게 지금 이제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는 어, 이제 다음 시즌에 이제 토트넘이 대대적인 리빌딩이 필요한데 이제 그러려면은 로얄이 팔려야 되거든요. 토트넘이 지금 사백이십칠억을 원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에메르송 로얄을 제발 데려가 달라고, 그냥 데려가라고 이렇게 이제 반응하는 토트넘 팬들, 토트넘 팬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팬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면요. 어, 지금 이 댓글이 상당히 재밌었는데, 어, 보시면은 이제 로얄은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축구보다 연예인 놀이하는 걸 더 좋아합니다. 라고 이제 웃는 팬이 나타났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에메르송 로얄, 그러니까 제가 토트넘 팬들 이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이제 에메르송 로얄 인스타를 팔로우하고 있는데 이제 에메르송 로얄 인스타를 보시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축구하는 것보다 약간 셀럽 놀이를 좀 많이 하거든요. 이제 맨날 뭐 인스타에 사진을 많이 올려요. 거의 연예인급으로 웬만한 연예인보다 더 많이 사진을 올린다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이제 에메르송이 인스타를 많이 하는 걸 보고 에메르송은 축구 선수가 아니다. 지금 셀럽 같은, 셀럽 같은 축구 선수다. 이렇게 이제 반응하는 이제 뮌헨 팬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밌었죠? 그리고 이제 다음 댓글 반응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또 다른 라이트백인가요? 우리는 지금 세 명이나 가지고 있는데 이제 라면서 이제 우는 이제 바이에른 뮌헨 팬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이제 로얄이 굳이 지금 바이에른 뮌헨에 연결될 필요가 없는데 이제 왜 로얄과 연결이 되었냐 이렇게 지금 하면서 슬퍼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들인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제 토트넘이나 이제 뮌헨이 이제 못했을 때 전형적으로 나오는 댓글도 나왔습니다. 바이에른은 끝났습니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지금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이제 뭐 다이어를 이제 데리고 오면서 약간 재미를 봐서 이제 또 토트넘에서 버리는 카드죠. 로얄과 연결이 되자 이제 바이에른 뮌헨의 어떤 팬은 이제 바이에른은 끝났습니다 하면서 이제 되게 안타까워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반응도 한번 살펴보면요. 이제 보시면은 이제 다음 반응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바이에른은 이제 트로피와 관련이 없는 선수들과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토트넘, 그러니까 트로피와 이제 연결되지 않는 선수들을 원하는 것 같습니다. 라면서 지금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 망해가고 있다고 반응하는 이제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바이에른은 이제 토트넘의 죽은 나무까지를 데리고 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해리케인, 그리고 다이어, 그리고 요번에는 에메르송 로얄 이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해리케인까지는 아닌데 이제 다이어와 에메르송 로얄 같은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토트넘에서 이제 버리는 카드죠. 이제 이거를 이제 deadwood, 이제 죽은 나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제 요렇게 이제 토트넘에서 버리는 카드를 바이에른 뮌헨은 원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반응하면서 안타까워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이었습니다. 다음 반응 한번 알아볼게요. 그 이제 다음 반응을 보면은 해리케인은 박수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라는 댓글이 하나 달렸고, 우리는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이제 반응하는 팬이 있었습니다. 또 다음 반응 알아볼게요. 요번 이제 반응 알아보면은 이제 바이에른 뮌헨은 이제 우리랑 끝나는 거, 끝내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를 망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응하는 팬이 있었고, 왜 에메르송 로얄인가요? 라고 이제 반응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이 있었고요. 이제 요게 이제 상당히 재밌었는데, 이제, 이제 우리의 바이에른 뮌헨의 다음 시즌 라인업입니다. 라고 이제 반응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이 있었고요. 이 라인업을 살펴보면은 이제 오른쪽에 이제 많은 선수들이 포진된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요번에 거의 선발로 나왔던 마즈라위, 그리고 이제 스타니시치, 그리고 에메르송 로얄, 그 다음에 이 선수가 킴미, 그 다음에 라이머, 여기는 보이드, 뭐 사르 같은데, 이렇게 지금 라이트백으로 여섯 명이 있는데 이제 에메르송 로얄과 연결이 되고 이제 혹시라도 영입하게 된다면 이렇게 바이에른 뮌헨이 이제 라이트백 여섯 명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면서 이제 현재 로얄과 연결된 것에 대해서 짜증나는 반응을 보여준 바이에른 뮌헨 팬이었고요. 이제 다음 반응 한번 알아보, 알아보면요. 어, 바이에른 뮌헨은 점점 더 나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라면서 로얄과 연결된 것 자체에 대해서 실망하는 바이에른 뮌헨 팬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반응 볼까요? 다음 반응 보면 또 재밌었는데 또 토트넘 팬이 등장했어요. 토트넘 팬이 등장해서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세세뇽, 에메르송 로얄, 그리고 호이비에르도 있습니다. 라면서 지금 로얄 사갈 거면 세세뇽이랑 호이비에르도 있다. 얘네들도 데리고 가라. 라면서 어, 뮌헨이 이제 다 선수를 데려가서 토트넘이 리빌딩할 수 있게 자금을 이제 대달라고 이제 반응하는 토트넘 팬이 있었는데 정말 재밌었고요. 그리고 이제 다 바이에른 뮌헨 어떤 팬들은요. 저는 뮌헨 수뇌부들이 클럽을 또 다른 토트넘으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느낌이 듭니다. 라고 반응하는 이제 바이에른 뮌헨 팬이었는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에메르송 로얄과 연결된 것 자체에 엄청나게 실망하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에메르송 로얄이요. 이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바이에른 뮌헨과 연결이 됐어요. 처음에 에릭 다이어가 바이에른 뮌헨과 연결됐을 때 솔직히 말해서 다이어가 바이에른 뮌헨 갔을지 누가 예상했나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에메르송 로얄이 지금 바이에른 뮌헨과 연결이 되면서 이제 혹시라도 혹시라도 <laughs> 바이에른 뮌헨이 <laughs> 지금 이 에메르송 로얄을 데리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거든요. 지금 바이에른 뮌헨은 요번에 미쳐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에메르송 로얄 정말 영입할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이제 요런 상황인데 아, 지금 김민재 선수가 이제 바이에른 뮌헨 잘못 간 것 같죠? 이제 에메르송 로얄은 어, 요번에 이제 빌트가 이제 새벽에 요 기사를 띄웠는데 아마 요렇게 어, 씩 웃고 있을 것 같습니다. 나도 바이에른 뮌헨 빅클럽 갈 수 있겠다 라고 이렇게 웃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문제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바이에른 뮌헨이 솔직히 뭐 축구 재미없고 망해도 상관없는데 이제 민재는 문제는 이제 김민재 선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마 지금 김민재 선수의 현 표정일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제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은데 어 김민재 선수가 이제 다이어에 의해서 에메, 이어서 이제 에메르송 로얄까지 이제 팀 동료로 맞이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정말 상황은 재밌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김민재 선수 입장으로 입장에서는 이제 좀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현재까지는 그냥 링크가 되었다는 이렇게 그냥 단순 기사인데요. 이 이적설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하게 될지 이제 지켜봐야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에메르송 로얄이 이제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게 될 가능성이 얼마나 될 거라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